중점을 둔 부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도깨비 촬영 때 제가 2회차 촬영이었고요. 너무 잠깐 촬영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고은 씨는 되게 바쁜 촬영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고 저랑 이렇게 촬영장에서 긴 얘기를 나누기에는 되게 타이트한 일정이었는데 저랑 이제 마지막 찍는 장소 씬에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촬영장에서 만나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그 한마디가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어요. 너무너무 고마웠고 또 따뜻함을 느꼈습니다. 잘 챙겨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근데 이렇게 정지우 감독님 영화에서 만나게 될 줄 정말 몰랐거든요.
<laughs> 짝사랑하던 상대와 서로 사랑을 <laughs> 하게 돼서 그것만으로도 기쁘게 생각합니다.